이번 성결대회를 통하여 우리 인천 서지방의 성령이 불같이 타오르는 지방회가 되어지기 원합니다.
김준식 목사님께서 개회 선언 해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은혜 가운데 우리 인천 서지방의 성결대회를 이렇게 계획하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이 시간에 옆에 있는 분에게 은혜 받을 큰 기회를 주셨어요. 기회는 어떻게 됩니까? 지금부터 인천 서지방의 성결인대회 개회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선언합니다. 우리 영광의 박수 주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해주시겠습니다. 12절 말씀, 디모데전서 5장 4절 말씀 읽겠습니다.
성경 말씀은 출애굽기 20장 12절 말씀과 디모데전서 5장 4절 말씀입니다.
송현교회 성가대에서 하나님을 찬양하시겠습니다. 인천 순복음교회 담임 목사님 되시는 최성규 목사님께서 제가 굳이 이력은 말씀드리지 않아도 너무 잘 아실 줄로 압니다. 으로 하나님 말씀 전해주실 때 많은 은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목사님 할까요?
어제가 그저께가 설날이었죠? 설 연휴죠? 근데 대단하시네요. 줄성서 싹 갈 수도 있었는데 이렇게 저녁 성회를 참석하신 여러분들을 존경합니다. 축하합니다. 107년 전을 생각했어요. 107년 전이면 몇 년도죠? 1907년. 1907년 1월 14일이라고 하기도 하고 1월 16일이라고도 합니다. 한국의 최초로 성령 강림한 날이죠. 평양에서 장된 교회에서 어떻게 해서 그날 성령 강림이 일어나느냐 싫어합니다. 그때 장로교 평양 노회에서 사경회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처럼 이렇게 연합성회를 하는데 강사가 그때는 아직 그분이 장로가 되기시기 전에 길선주 장로님이 이제 말씀을 전하게 되셨는데 그때까지 한국교회는 성령 강림이 없었어요.
성령을 사모하면서 이제 사경회 가는데 그분 이런 말을 드립니다. 여러분, 한국교회 아직까지 성령 강림이 없었는데 성령 강림을 얼마만큼 사모해 갔습니까? 성령 강림을 얼마만큼 사모했습니까? 나는 우리 아버지가 오랫동안 병원에 계셔서 우리 아버지가 빨리 병 낫기를 얼마나 사모했던지 내가 병이 났습니다. 네, 여러분, 성령 강림을 위해서 성령 받기 위해서 사모하다가 병난 분 계십니까? 그랬어요. 모두가 다 그렇게까지 해본 적 없는데 거기서 한 목사님이 이렇게 회개한 겁니다. 평신도인 장로님도 아버님께 저렇게 효를 해서 아버님 병환이 오래 가니까 아버지 병이 빨리 낫기 얼마나 사모했다가 병이 났는데 목사인 나는 목사한다는 핑계로 목회한다는 핑계로 아버지 생각도 별로 못하고 아버지가 잘 주무셨는지 잘 건강 잘 잡수셨는지 모르고 목회만 해왔는데 저 평신도 장로는, 길손 장로는 저렇게 부모에게 효했구나 그런 생각을 하면서 그때 목사님이, 그때 나온 목사님은요, 이름은 제가 안 밝히겠어요. 성은 최 목사더라고요. 최 목사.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아, 평신도 장로도 저렇게 부모님에게 효하는데 부모님이 병이 오래되셔서 그 병이 빨리 낫기를 사모하다 병이 났는데 평신도에 난 목회한다고 하는 목회자 나는 내가 잘못했구나 그러면서 회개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평신도로 저렇게 부모를 공경하는데 목사인 내가 부모를 모르고 교회 목회만 했구나 그러면서 가슴을 치면서 소리 질렀다는 겁니다. 불효자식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목회한다고 하면서 부모를 공경 못하고 효 못하는 불효자식 여기 있습니다. 불효자식 회개합니다. 회개합니다. 회개합니다 하면서 통곡하고 울었다는 겁니다. 얼마가 지나니까 그 목사만 불효자겠어요? 이쪽에서 아닙니다. 저기 저 목사만 불효자가 아니라 여기 이 목사도 불효자입니다. 내가 하나님 섬긴다고 하면서 목회한다고 그러면서 내 부모를 공경하지 못했고 부모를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부모에게 무관심했습니다. 여기 이 목사도 불효자입니다. 회개하니까 그렇게만 했겠어요? 거기는 장로도 계셨을 거 아닙니까? 아닙니다. 저기 저 목사들만 잘못한 게 아닙니다. 여기 장로, 이 장로도 회개합니다. 회개합니다. 그래서 거기에 모였던 모든 사람들이 사실은요, 성령을 받고 성령을 사모하면서 사경회로 모였는데 성령 세례 주세요, 성령 받게 주세요가 아니라 모두가 다 아닙니다. 나 불효자입니다. 여기 불효자였습니다. 부모에게 불효자입니다. 불효자입니다 하고 회개하는데 거기에 모인 모든 사람이 한 사람 없이 몽땅 회개했다는 겁니다. 회개하니까 역사적으로 대한민국의 1907년 1월 14일 평양 장대현교회 대한민국 최초로 한국교회 성령 강림이 임하고 성령 세례받고 성령 충만하고 모두가 다 다른 방으로 방하는 역사가 일어났다 하는 기록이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축하합니다. 기독교 대한성결교회 인천 서지방의 성결인 대회가 지금 연합을 해서 하모니하면서 이틀 전이 설 명절에도 불구하고 오늘 주일날 주일 예배만 보고 가는 것이 아니라 주일 성수만 하고 하는 것이 아니라 성결인 연합대회에 오신 여러분들은 1907년 전의 생각이 납니다. 정말로 1900 살아가는 것이 뭐냐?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게 성결을 살아가는 거 맞죠? 맞아, 안 맞아요? 맞죠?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요, 한국의 효가 있는 것을 세계 사람들이 크게 인정했어요. 영국의 역사학자 아놀드 토인비 박사 이런 말을 했습니다. 효사상은 인류에서 가장 위대한 사상이다. 효사상과 경로사상 그리고 가족제도를 영원히 보존해야 된다. 영국의 미래학자가 한 말입니다. 그 다음에 그런 말을 했습니다. 한국에서 장차 인류 문명에 크게 이바지할 것이 있다. 그것은 뭐냐? 부모를 공경하는 효사상이다. 그랬습니다. 와, 1972년도에 임 목사님 효가 filial piety죠. Piety죠. 그런데 그렇게 해가지고는 효가 다 설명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H, Y, O. H가 뭐냐? Harmony. Y가 뭐냐? Young. O가 뭐냐? 올드. 제가 영어가 아주 짧은 목사인데요. 문장 하나 만들어 봤어요. Harmony of young and old. 라고 명령을 하셨느냐? 기록에 그런 기록이 있습니다. 백성에게 효를 가르쳐야 되는데 우리나라 말이 아닌 다른 나라 말을 가지고는 다른 나라 글자를 가지고는 백성에게 효를 가르칠 수 없다. 백성들에게 효를 가르치기 위해서 우리 글, 우리 말을 표현, 우리 글을 만들어라. 그래서 백성에게 효를 가르치기 위해서 한글을 만들어라 하고 제정하는 이유를 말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주 역사를 가만히 보면요, 제일 왕 중에 앞에 대왕은 누구만입니까? 세종 대왕.
세종대왕, 세종대왕 어떻게 해서 그러냐? 효를 하는 왕이니까 제일 훌륭한 왕이 되어서 세종대왕이 됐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 왕. 성군 다윗 왕은요, 누구의 증손자입니까? 룻의 증손. 룻은 효부입니다. 시어머니 나오미, 신랑 일찍 죽었어요. 시아버지도 죽었어요. 시아주버지도 죽었어요. 희망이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시어머니 나오미를 효로 모신 그 룻이.